들을래?
첫사랑에 대한 아련한 기억. 누구나 한 번쯤 홍역처럼 앓고 가는 지난날의 추억들이
말할 수 있는 건 너의 슬픈 눈빛.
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예전 그대로의 모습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?
모르겠다.
난 지금 당신 연행해 갈 거라고.
오랜만이네.
이숙자?
하지만 현실은 언제나 얄궂다는 사실.
난 네가 경찰이 될 줄은 몰랐어.
하지마! 이거 자수해도 광명을 찾지 못하는 케이스거든?
네가 나를 잡을 수 있을 거야?
잡아! 잡히면 어떡하려고?
완벽한 프로파일러와 완전 범죄자로 다시 만난 첫사랑.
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.
너 그냥 나 잡아가면 되잖아.
이들의 기막힌 스토리가 지금 시작됩니다.
범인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정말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.
검거율 백 퍼센트의 미제사건 제로를 자랑하는 전문 프로파일러 이호태.
범인은 이성으로 잡아야 한다. 이성은 감정을 지배한다. 고로 냉철해야 한다. 그들의 페이스에 말리게 되면 감정적으로 대처하게 되는데 그 순간 놈들의 노림수에 걸려든 것이다.
이야, 이 카리스마가 철철 넘치네요.
왜? 그들은 심장이 없는 괴물이니까. 당연히 자기 집 주차장에 차를 세울 리가 없다.
그런데 이번엔 뺑소니 차량을 잡기 위해 혈안이 되었습니다.
가까운 공업사에서 차를 고치겠지. 최대한 빨리. 현금으로. 바보가 아닌 이상 집 앞에 세울 리는.
하지만 생각과는 달리 떡하니 집 앞에 차를 모셔놓은 범인. 이거 너무 싱거운 거 아닌가요?
상대는 분명 괴물이다.
에이, 괴물은 무슨.
아니지. 바보 아니야?
긴지 아닌지 일단 확인을 해보자고요.
아, 미치.
이 뭐죠? 문까지 열어놓고. 음, 이거 뭔가 냄새가 나는데.
어, 예, 죄송합니다. 어, 괜찮으세요?
아, 나 짬뽕 스멜. 때마침 집안에 있던 뺑소니범. 참 여유롭네요.
어, 깜짝이야. 빨리 왔네. 얼마예요?
아, 고춧가루 좀 팍팍 쳐달라 그랬는데 감기가 걸려서. 쳤어요?
그간 쌓아온 실력으로 능숙하게 범인을 연행하려는 호태.
사 일 전 십칠 일 새벽 열두 시경에 뚝방길 타셨죠? 운전하다 누군가를 들이받았고, 물론 윤진숙 씨가 들이받은 그 누군가가 삼 개월간 장안을 떠들썩하게 만든 연쇄살인범이었다는 건 꿈에도 몰랐을 테고요. 뭐 알았다 치더라도 살릴 마음은 조금도 없었을 거고.
유도신문인가요?
그런데 아까부터 범인은 너무 침착합니다.
정정하죠. 그럴 경황이 없었다 치고 자세한 얘기는 서로.
대체 이 여자 정체가 뭐죠?
와, 뭐야?
가시죠.
저기요, 그 팩 좀 뗍시다.
아니, 이 사람은 호태의 첫사랑 숙자?
오랜만이네.
아, 아니, 진숙입니다.
이숙자?
와, 어떻게 이런 데서 다 만나죠? 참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. 십 년 전 버스에서 우연히 만나게 된 호태와 진숙.
제가 무서워서 그러는데요. 저랑 같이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자꾸 따라붙는 남자들이 있어서.
다음 정거장에서 내리시죠.
이 수법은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. 어찌됐든 그날을 계기로 사랑을 키워나간 두 사람. 그런데 이게 웬일?
내일 갈까?
뭐 그래야겠지?
이제는 쫓고 쫓기는 운명으로 다시 만나게 된 두 사람.
자수하는 그림으로 가자. 그 동네 파출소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차피 나한테 넘어올 테니까.
청화백자가 일단 가벼우면 무조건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.
다음날 진숙은 고퀄리티 강연에 한창인데요.
청자는 무거우면 짝퉁, 백자는 가벼우면 짝퉁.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
이야, 이건 뭐 돈 주고도 못 배울 강의네요.
청무짝 백가짝.
자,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질문 받을게요.
저, 저.
저 난공불락의 이십사 층을 어떻게 뚫고 들어가?
그 시각 경찰에서는 미술품 도난 사건에 대한 수사가 한창이고
제 추측은 이렇습니다. 오 층 건물 옥상에서 이십사 층 천의원의 창문을 주시하던 윤진숙은
진숙의 완전 범죄에 대한 온갖 추측들이 난무합니다.
아마도 특수 제작된 와이어를 타고 허공 백 미터를 가로질러 테라스에 안착.
거기 테라스 없지 않아?
에이, 이 영화를 너무 많이 보셨다.
그럼 그렇게 들어간 게 아니지.
한편 진숙의 도난 사건을 듣게 된 호태.
그 처녀 그림 어디다 팔았어? 다 알고 왔으니까 과정 생략하고 빨리 불어. 너 이게 다야?
와, 이 단단히 화가 난 것 같은데요.
너 더 있지? 너 여자 맞긴 맞냐? 막 벗겨놓으면 남자 아니야?
그래. 나 도둑년이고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이다. 배운 거 없고 가진 것도 없어서 생겨먹은 대로 살려고 도둑질 시작했어. 왜? 그럼 안 돼?
야, 그걸 말이라고 해?
말이 왜 안 되는데? 너 그냥 나 잡아가면 되잖아.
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오히려 진숙이 뿔이 났습니다.
그래. 그렇게 잘났으면 경찰서 가서 다 얘기하면 되겠네.
그래! 가! 경찰서 가. 빨리 안 타? 이쪽 길 밀리거든?
네가 콩밥을 빨리 먹고 싶구나.
콩밥 안 나온다며. 저쪽에서 우회전하는 게 빨라.
네 말 안 믿는다고.
야, 이거 이거 범인이 인간 내비게이션까지 자청하고 뛰는 형사 위에 날아다니는
아니, 우회전이라니까. 여기 우리 동네거든?
니네 동네든 우리 동네든 안 믿는다고.
도둑이네요.
네 말 하나도 안 믿어.
하나둘 밝혀지는 진숙의 숨겨진 비밀 탓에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길은 위험천만하고 위태롭기만 한 이 두 사람, 과연 잘 마무리될 수 있을까요?
난 네가 경찰이 될 줄은 몰랐어.
하지마! 물방울 다이아는 가짜야?
넘겼지?
이거 자수해도 광명을 찾지 못하는 케이스거든?
네가 나를 잡을 수 있을까?
잡아! 잡히면 어떡하라고? 너 때문에 되는 게 하나도 없어.
너 그냥 나 잡아가면 되잖아. 나 왜 침대 위에 있어?
응?
나 막 이렇게 홀딱 바뀌었다가 다시 입혀놓은 거 아니야?
오해야.